INTP는 변화를 싫어한다. 굉장히. 이들은 안정적인 것을 추구하며 완벽주의적 성향이 있어서 자신이 깔아놓은 판이 어긋나는 것을 싫어하는 걸 넘어 혐오한다. 그렇기에 예측하지 못하는 변수는 언제나 경계 대상인데, 여기서 흔히 할 수 있는 오해는 이들이 새로운 시도를 싫어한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닌데, 새로운 시도 자체는 이미 한 번, 아니 몇 번씩 머리에서 검토를 마치고 실행에 옮기는 것이기 때문에 전부 미리 세워둔 계획 안에 포함된 것이며, 이 때문에 변수와는 본질 자체가 다르다. 이들이 변수를 이렇게까지 싫어하는 이유는 이들이 기본적으로 자신의 예상 범위 밖의 일을 빠르게 대처하는 것에 어려움을 겪는 일이 많기 때문이다. 이들은 평소에 모든 행동에 대하여 자신이 생각할 수 있는 모든 범위 내에서 대비책을 세워놓는데, 만약 이게 어떤 이유에든 어긋나게 된다면 일단 제일 먼저 빡친다. 내가 이걸 예상 못했다는 점에 일 차로 빡치고, 이 꼬라지를 만든 대상에게 이 차로 빡친다. 계획이 틀어지는 순간 변수 A가 생겨버린 상황이라면 변수를 포함해서 다시 계획을 짜기 때문에 원래의 계획이 상당히 엎어질 뿐만 아니라 계획의 범위까지 다시 맞춰서 짜야 한다. 일단 이게 굉장히 성가시고 모든 일을 몇 번씩 검토하고 대비책까지 세워서 진행하는데도 상황이 꼬인 게 개꼴받는다. 몇 년씩 세워오던 세계정복 계획을 웬 꼬맹이 한 명한테 맡기는 만화 악역이 된 기분. 이들은 정리에 집착한다. 아, 물론 주변 정리는 아니고 정보를 저장하고 정리하는 데에 집착한다. 이는 안정성을 중시하기 때문인데 INTP는 비관적이다. 언제나 어디서 웬 같은 억까가 날아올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며, 이 때문에 이 억까를 버틸 수 있는 안정을, 안전을, 그리고 계획을 바라는 것이다. 나는 변수를 고려한 계획을 항상 세우는 것은 이로 인한 결과값이라고 생각한다. 사용할 수 있는 정보를 정리해서 계획을 세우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다양한 상황들에 대비할 수 있기 때문. 특히 다시 T의 경우는 조금 불안정한 경우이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하여 좀 심할 정도로 불안을 느끼는 것 같다.
이들은 리스크를 가장 싫어하는데 대부분의 변수는 이들에게 리스크와 다를 바가 없다. 변화는 언제나 안정이라고 생각한 상황을 틀어버린다. 변수를 다 고려했다고 생각한 계획이 위협을 받는다는 건 곧 이 변수가 내가 쌓아둔 안전성까지 위협한다는 것. 그리고 이는 INTP가 가장 혐오하는 상황 중 하나이다. 어떻게 보면 이 특성은 생존 본능이라고도 볼 수 있다. 철저히 개인주의적이기 때문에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예측 불가능한 사람이나 다른 것들에 의존하기보다 어떤 상황에서도 대비할 수 있는 계획에 의존하는 불신과 비관으로부터 시작된 이런 어떻게 보면 원초적인 본능에 의한 것이기에 가장 예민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든다. INTP는 또한 새로운 환경도 별로 선호하지 않는다. 이는 사실 변수를 싫어하는 이유와 크게 다를 게 없는데 결국 계획을 처음부터 갈아엎어야 하기 때문. 계획이라고 하면 말이 좀 이상한데 조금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 시뮬레이션 데이터베이스 같은 거다. 전에 말했던 머릿속 엔피씨도 이런 시뮬레이션의 일부고 말이다. 이 영상은 따로 있으니 한번 찾아보도록 하자. 아무튼 이 경우에는 심지어 정보도 없기 때문에 장소나 사람에 대한 정보까지 처음부터 모아야 할 뿐만 아니라 기존에 알던 사람들과 연락을 해야만 하게 된다. INTP의 특성상 원래는 자연스럽게 만나게 된 인연일 것이다. 학교에서든 직장에서든 그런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일상적으로 만나게 된 사람들이었을 텐데 이제는 새로운 장소이기 때문에 기존에 알던 사람들과 연락을 하지 않으면 인간관계가 유지될 확률이 현저히 낮아지는 그런 인간관계가 돼버린 것. 또한 새로운 곳에서는 필연적으로 새로운 인맥이 생길 수밖에 없다. 물론 이게 꼭 사적인 인맥이 아니더라도 그렇다. 나 피곤하다. 또 얼굴만 알고 상호작용은 해야만 하는 사람들도 생겨난다. 살려줘. 이처럼 INTP는 어느 상황이든 환경이 바뀌면 게임에서 맵을 넘어가는 것 마냥 상황을 전부 렌더링을 해야 한다. 심지어 새로운 환경에서는 데이터도 없어서 데이터까지 새로 쌓아야 한다. 이는 그냥 원체 모든 걸 파악해야 적성이 풀리는 사람들이다 보니 파악을 안 하면 더 신경 쓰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파악을 하고, 그러면서도 새로 파악하려면 피곤하고 귀찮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환경을 피하고 자기가 완성한 환경에서만 지내려고 하지 않나 싶다. 이미 완성한 환경은 캐시 데이터처럼 빨리빨리 불러올 수 있으니까 말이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불안정한 자신의 범위 밖을 경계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또한 이 때문에 자신이 빠진 분야에만 집중하고 또 이렇게 자신의 범위 밖을 경계하기 때문에 스스로가 만든 자신의 환경을 완벽하게 만들어내고 물리적인 자신의 환경을 꾸미고 완성하는 데에 최선을 다하는 게 아닌가 싶다. 물론 그 환경 안에 자신에게는 별로 투자를 안 하기는 해도 말이다.